기다렸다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중에도 귀한 시간 내주신 참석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
동계올림픽을 기억하십니까? 이천칠 장춘 국제유소년 축구대회는 열렸습니다.
조금 화려할 수 있을까 걱정했는데 제가 오륜기를 좀 연상하는
님 세 분께 강원도민들을 대신해서 깊은 감사 인사, 오랜만에 인사 말씀을 드리, 드리고자 합니다. 또 그것이 한 번 더 도약해서 이공이사에는 어, 남북으로 갈라져 있는 강원도가 공동 주최를 해봐 처음입니다. 어, 그 뜻을 잘 살려주시기를 부탁드리고, 또 이제 어, 우리는 어, 올림픽 열리는 장소를 제공할.
어, 정말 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동계 올림픽을 공동 개최한다면 지난번 평창 동계 올림픽 생각이 드는데 에, 정말 이 강원도의.
라고 선창하면 여러분들께서 공동 개최라고 함께 동계올림픽 남북 공동 개최를 기원하는 기념 촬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